안녕하세요 여러분, 하여미입니다. 네, 이제 사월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. 제가 지금까지 사월 동안에 썼던 이 다이어리도 거의 끝이 다 났어요. 이제 세 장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 고고! 오늘 써줄 일기는 제가 이번에 그 람찌네 소품샵에서 구매한 요 스티커랑 이 신상 <laughs> 마테들이 있어요. 요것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정글, 이 정글 탐험 요런 거를 한번 습구로 해보려고 합니다. 요즘 날씨가 좋아지고 있어가지고 음, 이런 습구 같은 거를 좀 해보고 싶었어요. 한번 붙여볼게요. 이걸로 물결도 만들어주면서 하늘도 이걸로 만들어주겠습니다. 제가 지금 계속 방을 <laughs> 청소를 예쁘게 해가지고 룸투어를 해야 되는데 <laughs> 계속 다꾸를 하다 보니까 치웠다가 어지러졌다가 치웠다 어지러졌다가 계속 반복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 진짜 깨끗한 상태로 보여드려야 더 예쁘잖아요? <laughs> 그래가지고 계속 보여드리질 못하고 있는데 아 얼른 청소를 해가지고 예쁜 책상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, 제가 너무 게으른가 봅니다. <laughs> 진짜 요즘 마테도 엄청 많이 사고 스티커도 많이 사가지고 정리를 진짜 많이 해야 되는데 정신이 없어요. 그리고 이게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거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. 이 꽃잔디 마테까지. 의도치 않게 오늘 다꾸는 원브랜드 다꾸가 될 것 같네요. 그쵸? 아마 다 람찌네 소품샵 제품으로 하지 않을까 싶어요. 정사각 다꾸가 되게 재밌기도 하면서 약간 뭔가 한정적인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답답할 때도 좀 있었거든요. 특히 이렇게 마테 붙일 때 쉽지 않았어요. 얘를 붙여볼게요. 이렇게 붙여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배경을 만들어 봤어요. 어, 너무 예쁘다. 람찌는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. 진짜 딱 네 가지로 만든 거잖아요, 지금? 아니구나. <laughs> 이 다섯 가지로 만들어 봤습니다. 이 다섯 가지 마테만 있으면 진짜 얼마든지 많은 그런 배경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무튼 배경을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줬고 얘를 꺼내서 한번 꾸며볼게요.
갑자기 그 라이언킹 노래가 <laughs> 생각났어요. 있잖아요. 참 부르진 못하겠고 너무 귀엽잖아. 진짜 너무 귀엽죠? 바나나를 품에 안은 우리 원숭이, 물가에서 물 뿌리고 있는 악어, 정글 탐험을 하고 있는 이 람꼬. 아니, 너무 귀엽다. 플라밍고도 이렇게. 이거 몬스테라인가요? 아무튼 예쁜 풀도 꽃도 여기 또 사용 안 한 거 없이 다 붙여줬습니다. 여기에 날짜를 써줄 거예요. 이십칠 일 붙여보겠습니다. 음, 너무 귀여워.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진짜 뭐 별거 하지 않아도 이렇게 귀여운 스꾸가 완성이 됐습니다. 오늘은 사실 별로 진짜 한 게 없어가지고 일기 쓸 내용이 없었는데 람찌네 소품샵 마테랑 스티커를 이용해서 이렇게 스꾸를 해줬습니다. 너무 귀엽죠? 그럼 내일도 또 일기를 써볼게요. 내일도 고! 자, 오늘은 사월 이십팔 일 다꾸를 해보겠습니다. 어, 오늘 이 델리랜드라는 곳에서 이 물품이 도착을 해가지고 이벤트 물품이 도착해서 얘로 한번 다꾸를 해보려고 해요. 이 우주 컨셉이라서 까만색 색지를 도화지를 잘라왔습니다. 이걸 가지고 빨리 한번 다꾸를 시작해볼게요. 이건 제가 너무 두꺼워서 한 겹을 뜯어보려고 했다가 실패해가지고 <laughs> 이렇게 됐어요. 뒤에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줄게요. 아, 이거는 제가 요즘 지점토 트레이 만드는 거 재밌어가지고 <laughs> 트레이 만들고 색칠하다가 이걸로 막 이렇게 물감을 쳤더니 다 이렇게 더러워져 버렸어요. 닦일 줄 알았더니 안 닦이더라고요. 근데 뭔가 데코 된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예뻐서 그냥 쓰고 있습니다. 음, 여기 밑에를 오려서 여기 붙여볼게요.
이렇게 붙여주면은 아주 예쁜 <laughs> 배경이 완성이 됐습니다. 근데 이렇게만 하면 좀 아쉬울 것 같아서 이 위에 이거 오로라를 붙일까요? 붙여주고 그 다음에 요거를 하나씩 붙여볼게요. 아, 이 표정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런 <laughs> 약간 멍한 표정? 진짜 귀엽다, 이거 스티커. 이런 행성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둥둥 도너츠 행성? 막 이런 느낌이에요. 안에 있는 것도 붙여주고 두둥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. 그리고 얘도 이렇게 붙여줄게요. 진짜 너무 귀엽다, 얘네. 이렇게 붙여줍니다. 여기 날짜는, 숫자는 요거 아트박스에서 구매했던 요 얼굴이 그려져 있는 좀 에폭시 스티커라고 해야 되나요? 이런 걸로 이게 얼굴이 다 그려져 있어가지고 좀 약간 우주 외계인 <laughs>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아가지고 요걸로 날짜를 붙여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날짜도 붙여봤고요. 음, 중간중간에 반짝이 펜 같은 걸로 별 같은 거를 표시를 해주고 싶거든요. 뭐 겔리롤, 음, 반짝이들 얘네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해주고 이 하얀색 겔리롤로 글씨를 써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일기도 적어봤습니다. 진짜 스티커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뭐 크게 한 게 없어도 아주 예쁜 스쿠 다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너무 귀여운 선물해주신 델리랜드 작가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오늘 일기는 여기서 마쳐보겠습니다.
오늘은 사월의 마지막 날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사용해줄 스티커는 요거 쿠킹쿠키 스티커 요거 플라잉 유니콘 사용해줄게요. 너무 예쁘죠? 근데 이게 제가 맨 앞장을 이렇게 사용을 해버렸어가지고 여기가 한 장이 모자라서 여기에 그냥, 그냥 맨 뒷 표지이긴 하지만 그냥 여기다가 다이어리를 써줘야 될 것 같아요. 그걸로 한번 꾸며보겠습니다. 마테는 요거 다이소 제품을 사용해볼게요. 여기 하나씩 붙여볼게요. 왠지 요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데코는 아트박스 컨페티 스티커로 해보겠습니다. 숫자만 붙여볼게요. 이렇게 간단하게 꾸며봤습니다. 그럼 일기를 써볼게요. 자, 사월 삼십일 다꾸도 이렇게 다 써봤고요. 이번 이 카키즈 노트로 사월 한 달을 꽉 채워서 써봤습니다. 어, 마지막에는 장이 모자라가지고 이렇게 되기는 했지만 아무튼 너무너무 잘 쓴 다이어리가 되었습니다. 다음에는 어, 이제 육십 다이어리로 다시 돌아가서 큼직큼직하게 또 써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다꾸 몰아보기도 한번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그동안에 썼던 다이어리도 소개하고 어떤 내용들을 썼었는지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<laughs> 음, 한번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아무튼 오늘 사월 삼십일까지도 일기를 다 마쳤습니다. 그러면, 어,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